전국 이곳저곳을 울긋불긋 물들였던 단풍이 거짓말처럼 어느새 다 물러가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산과 들을 예쁘게 수놓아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며 들뜨게 만들었던 화려함이 자취를 감추면서 자연은 평소의 차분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던 단풍이 떠난 늦가을에도 청계산의 매력에 이끌려 청계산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은 이어지고 있는데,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긴 겨울 동안 수시로 찾아오는 찬바람을 이겨낼 겨울나기 채비를 마친 나무들만 가득한 늦가을에 청계산이 찾는 이들에게 주는 즐거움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단풍이 지고 난 뒤 청계산의 진면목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청계산은 관악산과 가까이 하고 있으면서 높이도 비슷한데, 바위가 많은 관악산과 달리 정상인 육백십팔 미터의 망경대 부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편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대표적인 흙산입니다. 남북으로 길게 뻗은 산 주위의 과천과 서울의 양재동, 성남, 의왕에서 곳곳에 나 있는 수많은 등산로 가운데 저는 시계 방향으로 왼쪽으로 올라가서 정상을 지나 출발 지점으로 내려올 수 있는 성남 쪽의 옛골을 가장 많이 찾는데, 이번에도 자주 산에 같이 다니는 친구와 함께 같은 코스를 선택하여 조금 변화를 주었습니다. 옛골에서 이수봉으로 가는 길은 특히 땅이 비옥하여 울창한 숲과 맑은 공기가 매력입니다. 올라가는 동안 공기가 너무 좋아 코가 호강하는 기분을 느끼게 되는데, 전에도 같은 기분을 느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수봉 정상 부근에는 잘 자란 키 큰 침엽수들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어 쉬어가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오백사십오 미터의 이수봉 정상은 그리 높은 편이 아니라서 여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보통 이수봉에서 망경대 쪽으로 바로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남쪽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비슷한 높이의 국사봉에도 들렀습니다. 다시 이수봉으로 돌아와 망경대로 가는 길은 청계산에서는 경사가 가장 가파르고 험한 곳입니다. 망경대 정상은 출입 통제 지역이라 오른쪽으로 잘 만들어진 누비길을 따라 우회를 하는데, 이번에는 누비길로 우회를 하지 않고 능선을 따라 석기봉에 올라갔습니다.
이 길은 험하여 사람들이 별로 다니지 않는데 석기봉에 오르니 환상적인 전망이 우리를 맞아줍니다. 과천 쪽으로 서울대공원과 서울랜드가 예쁘게 보이고 멀리는 과천 시내를 지나 관악산이, 조금 북쪽으로는 경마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변은 온통 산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곳은 청계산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 석기봉을 지나 망경대의 왼쪽으로 가는 길은 이수봉에서 석기봉으로 가는 길보다 훨씬 험한데, 이곳을 지나 망경대 통제구역 철조망에 가장 가까운 바위에 오르니 이곳 전망이 석기봉 정상에서의 전망과 함께 최고의 경치를 보여줍니다. 석기봉 정상에서 볼 수 있었던 과천 쪽과 의왕 쪽은 말할 것도 없고 북쪽으로는 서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잠실 주변과 멀리 검단산과 예봉산이 보이고 서울 시내 모습도 잘 볼 수 있습니다. 망경대 통제구역 철조망에서의 환상적인 전망을 즐기고 나서 오백팔십이 미터 매봉으로 가는 길은 누비길 우회로와 만날 때까지는 위험한 길이 계속되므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 누비길을 만나면 매봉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매봉에서 옛골까지 내려오는 한 시간은 편한 내리막 흙길이 이어지므로 편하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청계산에는 등산로가 수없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옛골은 올라갈 때와 내려올 때 다른 등산로를 이용하더라도 출발 지점으로 돌아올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저의 경우처럼 시계 방향으로 왼쪽으로 출발하여 정상인 망경대를 우회하여 매봉을 거쳐 내려올 수도 있고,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출발하여 매봉을 먼저 오른 다음 망경대를 우회하여 이수봉을 거쳐 내려와도 좋습니다. 등산 시간은 각자의 등산 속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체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이면 출발 지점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망경대를 우회하는 길은 성남 쪽 누비길을 이용하는 것이 무난하며, 도전적인 산행을 원하는 분은 과천 쪽 우회로를 이용할 수 있는데, 두 길 사이에 석기봉을 거치는 길은 길 상태가 좋지 않고 위험하므로 잘 아는 분과 함께가 아니라면 처음 가시는 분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산을 많이 안 다닌 분이라면 두 시간 정도 예정으로 이수봉이나 매봉 가운데 한 곳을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시간은 한 시간 반쯤 생각하면 내려올 수 있을 것입니다. 교통편은 양재역에서 옛골까지 버스가 수시로 다니는데 양재역에 정류장이 많으므로 정확한 정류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일에는 옛골 안으로 들어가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 있으므로 승용차를 이용할 수 있는데, 등산 후 식사할 계획이 있으면 음식점 앞에 주차하고 나중에 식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주말이라면 버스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